할리우드의 화려함 뒤에는요, 늘 총성 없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이냐? 바로 판권을 두고 치열한 전쟁이 펼쳐지는데요. 이천육 년 작가 맥스 브룩스의 소설이 그 대표적인 예인데요. 당시 이 소설이 출판되기도 전이었지만 영화 제작사들 사이에서는 흥행 보증 작품으로 이미 소문이 파다하게 쫙 퍼져 있었습니다. 배우를 넘어 제작에까지 손을 뻗치고 있던 두 할리우드 스타도 이 소설의 판권 전쟁에 뛰어들게 되는데요. 이 두 사람의 정체, 바로 브래드 피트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입니다. 이 소설의 판권을 두고 일명 할리우드 워의 서막이 시작되게 됩니다. 그럼 과연 그 영화가 뭐냐? 이천십삼 년에 개봉한 좀비 재난 영화 월드워 Z입니다. 초반 분위기는 당시 대형 배급사 워너 형제들과 계약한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제작사가 유리한 듯 보였어요. 여기에 브래드 피트가 판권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기 위해서 처음에는 제작권만 의논을 했지만 직접 주연을 맡겠다라는 의견까지 피력을 하게 되는 거죠.
아, 좋네.
결국 승리의 여신은 브래드 피트와 제작사 계획 B의 손을 들어주게 되고요. 전에 제작한 작품들이 흥행에서 큰 재미를 보지 못했던 브래드 피트는 이 영화로 전 세계에서 한화로 약 육천삼백사억 원의 수익을 올리며 블록버스터 영화 제작자가 되는 영광을 맛보게 됐습니다. 이렇게만 끝나면 전쟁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았겠죠. 그로부터 약 일 년 뒤 이천칠 년 미국 금융산업의 중심지인 월스트리트의 전설적인 인물 조던 벨포트 회고록의 영화화 판권을 따기 위해서 또다시 브래드 피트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는 새 접전을 벌이게 됩니다. 과연 할리우드 판권을 두고 벌인 이 차 대전에서 승리의 영광은 누가 가져갔을까요? 이번엔 디카프리오의 차지였습니다. 참고로 이 영화는요, 월드워 Z와 같은 연도에 개봉한 The Wolf of Wall Street입니다. 만약에 주연 역할을 갖고 싸웠다면 이 두 영화의 주인공이 뒤바뀔 뻔도 한 거죠.
아, 네네네네네.
아, 개인적으로는 안 바뀐 게 참 다행이네요.
근데 디카프리오가 또 좀비랑 싸우는 것도 괜찮고.
그러네요. 네.
어, 어, 어,
아니, 브래드 피트가 좀 아빠 같고 광기 어린 또 약도 하고 막 이런 역할에는
맞아요, 맞아요.
어.
예.
디카프리오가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찌됐건 지금 보면 좀 개인적으로 영화 팬으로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